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돈이 되는 뉴스를 날카롭게 분석해드리는 머니시크릿입니다. 어젯밤, 아니 오늘 새벽이었습니다. 다들 잠든 사이 대한민국 정국을 또 한 번 뒤흔들 결정이 나왔습니다. 바로 지난 십이 점 삼 비상계엄 사태의 핵심 인물 중 한 명이죠. 추경호 국민의힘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. 검찰도 아니고 특검이 청구한 영장이었는데 법원은 왜 그를 집으로 돌려보냈을까요? 그리고 이 결정 뒤에는 어떤 치열한 법리 싸움이 있었을까요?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사건의 맥락이 한눈에 들어오실 겁니다. 본론 일 사건의 개요와 기각 사유. 먼저 팩트부터 정리해보겠습니다. 이정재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어제 저녁부터 오늘 새벽까지 일박 이일에 걸친 치열한 심사 끝에 추 의원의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. 이유가 참 묘합니다. 판결문을 뜯어보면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다툼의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특검이 내놓은 혐의에 대해 법정에서 제대로 한번 싸워볼 만하다. 즉, 아직 백 퍼센트 범죄가 소명됐다고 보기엔 애매한 구석이 있다는 뜻이죠. 그래서 방어권을 보장해줘야 한다는 논리가 성립된 겁니다. 둘째, 도망갈 것 같지 않다는 겁니다. 추 의원의 주거가 일정하고 그동안 수사에 성실히 임했으니 굳이 가둬두고 수사할 필요까지는 없다는 판단이죠. 본론 이 십이 점 삼 그날의 긴박했던 상황. 하지만 여러분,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혐의의 내용입니다. 특검이 왜 추 의원을 구속하려 했을까요? 시간을 작년 십이월 삼일로 돌려봅시다. 대한민국 헌정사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긴 비상계엄 당일. 당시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였던 추경호 의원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전화를 받습니다. 그리고 벌어진 일 기억하십니까? 바로 일명 장소 핑퐁 작전입니다. 국회에서 의결을 해야 하는데 의원총회 장소를 국회에서 당사로, 다시 국회로, 또 당사로 무려 세 번이나 변경했습니다. 이게 그냥 우왕좌왕한 걸까요? 특검은 이걸 의도적인 표결 방해로 봤습니다. 실제로 그날 국민의힘 의원 백팔 명 중 무려 아홉 명이 표결에 불참했습니다. 만약 야당 의원들이 담을 넘고 창문을 깨고 들어가지 않았다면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통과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. 특검은 바로 이 지점을 내란 중요인 무종사 혐의로 본 겁니다. 본론 삼 치열했던 구 시간의 공방. 어제 영장실질심사 무려 구 시간이나 걸렸습니다. 거의 하루 종일 싸운 셈인데요. 특검팀은 원내대표로서 계엄 해제를 막기 위해 주도적으로 움직였고 수사에도 비협조적이었다며 구속의 필요성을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. 반면 추 의원 측은 어땠을까요? 특검 주장에 증거가 없다. 나는 혐의를 전면 부인한다라며 맞섰습니다. 결국 창과 방패의 대결에서 판사는 일단 방패에 손을 들어준 셈입니다. 결론 및 전망. 앞으로 어떻게 될까? 경기도 의왕시 서울구치소에서 초조하게 결과를 기다리던 추 의원은 기각 결정과 함께 귀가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이게 무죄를 의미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이제 진짜 싸움은 법정에서 시작됩니다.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된 것뿐이지 혐의가 사라진 건 아니니까요. 정치권은 다시 한번 소용돌이 칠 겁니다.
야당은 법원의 판단이 아쉽다며 반발할 것이고 여당과 추 의원 측은 무리한 영장 청구였다며 반격에 나설 겁니다. 이 과정에서 발생할 정치적 불확실성, 우리 경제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단어죠. 당분간 정국 혼란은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. 자, 오늘 추경호 의원 구속영장 기각 소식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사법부의 냉철한 판단이다. 비에스 봐주기 수사 아니냐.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 사건이 주식시장과 환율에 미칠 영향까지 분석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이 보이시나요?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 한 번이 제가 더 빠르고 정확한 영상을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. 지금 바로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